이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랑 구독하기랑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세 분을 추첨해가지고 리뷰에 사용한 이 K 육육공 키보드를 세 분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나 덕진입니다. 핵인싸 인사, 핵인싸들이 하는 인사법 한번 따라해봤어요. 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제품도 약간 핵인싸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 어떤 제품이냐? 오늘은 빰! 오랜만에 등장했죠. 앱코 바바리맨 아저씨가 등장했습니다. 앱코에서 출시한 K 육육공 아크라는 키보드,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인싸 키보드 알아보러 가자! 개봉합시다. 개봉합니다. 자, 여기 봉인실이 있죠? 예, 지금 여기 째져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받으시는 건 다 멀쩡한 봉인실이 붙어 있을 겁니다. 네, 박스 무지 박스 아니라서 마음에 들고요. 박스 열어보면 얇은 스티로폼 비닐 위에 쌓여 있고 제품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매뉴얼인 것 같고요. 스위치 교체가 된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스위치 리무버 있고 청소용 솔이 있고, 그다음에 키캡 리무버가 있고 PC방용 뭐 스티커, 안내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어요. 끝! 짠! 아, 요것도 있어요. 네, 플라스틱 그 덮개가 포함되어 있고요. 이게 뭐야? 평범한 키보드들에서 볼 수 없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야, 이게 뭡니까 이거? 바바리맨 아저씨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투명한 플라스틱 혹은 아크릴 재질로 요렇게 그 엘이디 디퓨저가 이게 추가가 되어 있어요. 어, 옆에 부분에도 있어요. 불투명 아크릴 처리해가지고 엘이디 디퓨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여기 이거 이 제품이 오만 원대 후반이거든요. 가격이 오만 뭐 팔천 원인가 구천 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이 가격대에서 커스텀 키보드에서나 보던 사이드 디퓨저, 그리고 커스텀에서도 보기 힘들었던 이 상단 이거 아크릴 디퓨저 마음에 들어요. 외관으로는 일단 신경 많이 썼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인디케이터도 여기 네 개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내가 뭘 켰는지, 넘버 락을 켰는지 껐는지, 대문자를 켰는지 껐는지 바로 알 수 있게 직관적으로 써놨습니다. 이거 마음에 듭니다. 이 제품의 또 다른 특징, 일단은 하우징 마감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들뜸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고 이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 체결도 단단하게 잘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치고는 이 정도면 거의 뭐 상당한 수준이다. 그리고 이게 굉장히 무거워요. 이게 풀 배열이라는 걸 감안하더라도 플라스틱 제품 치고는 꽤 무거워요. 일 점 이 킬로그램가 넘는 무게입니다. 나름 꽤 무거운 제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뒷부분도 한번 보시죠. 뒤로 뒤집었습니다. 야, 아랫부분이 굉장히 깔끔해요. 미끄럼 방지 패드 겸 다리가 있는데 요 이게 완전히 고무 같은 게 완전히 둘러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접으면 얘 자체가 미끄럼 방지 패드가 되고, 이렇게 올리면 예, 높낮이 조절 다리가 되고, 이거 보시면 내구성도 꽤 좋을 것 같습니다. PC방에서 쓰기에도 나름 안심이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죠. 네 개가 뚫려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나사가 들어 있는데 요 옆에는 나사가 없어요. 자, 이 부분은 배수홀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예, 그래서 위에서 누가 뭐 음료를 쏟았다든지 물을 쏟았을 때 그 물들이 여기 이렇게 흘러나오도록 만들어 놓은, 뚫어 놓은 구멍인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그 PC방용을 어, 타겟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내구성 측면에서 신경도 좀 많이 써야겠죠.
지금 저희가 이거 방금 치기 전에 연결했거든요. 아, 우리 바바리 아저씨가 반짝반짝하게 자신감 뽐내고 있죠. 자신감 뽐낼만 하네. 타건 음이나 타건 감이 약간 남달라요. 뭐냐? 이 서걱임이 없어. 여러분 지금 제가 이거 치고 있는 게 무슨 축이냐면, 이거 어디 뽑아볼까요? 여기, 여기 뽑아볼까요? 이게 지금 카일의 광축이에요. 카일 광축의 리니어입니다. 보통 리니어 스위치는 다른 소리가 없기 때문에 서걱이는 소리가 굉장히 좀 잘 들려요. 얘는 서걱이는 소리가 전혀 없어요. 어, 어, 어때요? 서걱임이 없죠? 완전히 없어요. 서걱임이 일도 없어 진짜. 야, 이렇게 될 수가 있어? 기름칠을 많이 했나? 어떻게 이렇게 서걱임이 아예 없을 수가 있지? 이거는 좀 궁금하다. 이거는 한번 뜯어봐야 된다. 이거 리무버가 있잖아? 뽑아지겠죠? 뽑아지는 거겠지. 샥 하고 뽑혀야 되는데, 예, 잘 안 뽑히네요. 아, 힘들어. 땀나 땀나 지금. 자, 이게 깠는데 내부 구조는 박스 축은 아니에요. 이제 카일 광축 그 리니어를 처음 까봤거든요. 체리 스위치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접점이 없는 거야. 이거 돌기는 왜 있는 거지? 이제 뭐 예를 들면 다른 축에도 재활용할 수 있는 몰드를 그대로 쓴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왜 이게 서걱임이 전혀 없는 걸까? 기름칠도 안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쭉 보고 있는데 안 되어 있지만 뭔가 뭔가 뭔가가 묻은 느낌? 카일 관계자분의 댓글을 기다립니다. <laughs> 자, 그리고 스테빌은 나름 잘 잡혀 있는데 보세요. 철심 소리는 안 나죠? 뭐 스프레이 같은 걸로 가, 어, 윤활을 했거나 아니면 철심을 좋은 걸 썼을 거예요. 철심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스테빌은 괜찮은 편이고, 이 제품의 타건 음이나 타건 감에서 유일하게 아쉬운 점은 약간 통울림이 있다는 거. 들어봤을 때 무게도 상당히 무겁고 꽉 짜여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도 통울림이 좀 있단 말이지. 이거는 왜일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보통 방수가 지원되는 제품들은 안에 흡음재 이런 처리가 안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이 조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통울림이 좀 생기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키캡은 얇은 에이비에스 키캡을 썼고요. rainbow 엘이디를 잘 투과시키기 위해서 이중사출을 썼고, 각인은 위쪽에다 다 몰아놨어요. 엘이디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에는 각인을 여기저기 퍼뜨려 버리면은 각인에 불이 안 들어오는 각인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제품들도 몇 개 있어요. 실제로 이런 걸 생각을 못하고 그렇게 팠다가. 그래서 요즘 업체들이 이렇게 엘이디 근처에다 각인을 다 파는 추세예요.
그 밖에 기능으로는 이 제품이 이제 우리 바바리 아저씨가 새겨져 있죠? 그러면 뭐겠어요? 게이밍 키보드라는 거지. 폴링 레이트 천 헤르츠라든지 뭐 N-key rollover, 전키 무한 동시입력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키들도 다 있죠. function이랑 조합해가지고 볼륨 조절도 되고 뭐 바꿀 수도 있고 인터넷 키고 끌 수 있고 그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은 바바리 아저씨가 막 화내고 있잖아요. 상품 블로그를 보니까 이 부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인쇄를 할 수가 있대요. 바바리 아저씨 없는 거를 따로 발매를 한다고 그럽니다. 거기 적혀 있더라고요. 내가 원하는 거를 그림을 넣는다거나 뭐 텍스트를 넣는다거나 그럴 수가 있겠죠. 우리 PC방 이름 딱 여기 새긴 뭐겠어요? 간지 작살인 거지. 아, 여기 우리 노원 많이 살펴본 것 같으니까 이제 장단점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장점부터 정리를 해보죠. 일단 장점 첫 번째는, 아, 너무 이거 너무 예뻐. 이거 다른 키보드에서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이런 거 없어. 디자인적인 면에서 유니크함이 있다는 거, 예, 그런 부분 장점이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장점은 키감. 제가 아까 쳐봤는데 장난 아니었죠? 일단 얘는 서걱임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서걱임을 정말로 싫어하는 분들은 이 제품을 구매하면은 만족도가 아주 높을 거예요. 왜냐? 서걱임이라는 게 없거든. 예. 자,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내구성입니다. 원래는 얘는 내구성을 아주 높여가지고 나온 스위치예요. 접점이 없기 때문에 거기 접점이 잘못돼가지고 인식이 안 되거나 인식이 두 번 되거나 이런 경우도 전혀 없고, 그 다음에 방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PC방에서 손님들이 이걸 가지고 게임을 하다가 뭐 음료를 쏟는다든지 그래도 가가지고 물에 이렇게 헹군 다음에 잘 말리기만 하면 바로 쓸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이 장점이죠. 아, 그리고 네 번째 장점! <laughs> 경품 있다! 아, 물론 아쉬운 점도 있죠. 아쉬운 점 첫 번째는 통울림이 조금 있다는 거예요. 통울림이 있긴 있어요. 예, 보시면 이 문자에 칠 때는 잘 못 느끼겠는데 스페이스 칠 때는 좀 통울림이 좀 있어요. 방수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안에 홀도 뚫어야 되고 뭐 그런 면에서 통울림이 어쩔 수 없이 좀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튼 있긴 있어요. 두 번째는 야 이거 이거 세 번째는 <laughs> 솔직히, 솔직히 좀 그렇긴 한데 이거 <laughs> 바바리맨 아저씨, 아 이거 생긴 걸로 까는 게 제일 나쁜 거라 그러는데 이 바바리맨 아저씨 로고에 대해서 유저들이 이젠 좀 바꿔줬으면 하는 요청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유저분들의 어떤 커뮤니티의 반응을 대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젠 좀 바뀌어야 될 때가 되지 않나 이런 의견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앱코에서 출시한 해커 브랜드, 이 바바리맨 아저씨가 붙어있는 해커 K 육육공 아크 키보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카일 광축을 썼고요. 서걱임이 전혀 없다는 점에서 저를 좀 놀랬겠어요. 예전에 팔일오 쳤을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얘는 서걱임이 완전히 없어요. 서걱임 싫어하는 분들께는 상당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고 PC방에서도 눈여겨볼 만할 것 같죠? 이거 바바리맨 아저씨 대신에 PC방 로고 새기면 되니까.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댓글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 이거 경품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 거 아시죠? 절대 잊지 마세요. 이메일도 남겨주시면 저희가 세 분을 뽑아가지고 이 경품, 이 리뷰 진행했던 얘를 포함해서 검정색, 노란색 총 세 개를 여러분 세 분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아이, 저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경품 가지고 돌아올게요. 저는 덕태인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